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들 열심히 하십시오.
똑같이 피티 과정을 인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이력서에 한 줄 더 넣는 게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을 서류로 평가한다라고 속단하지 마십시오.
저는 에스엠씨엔씨의 장현은이라고 합니다.
에이치알 센터장 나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일 차 서류 심사는 에이치알에서 했고요. 에이치알에서 본 거는 스펙은 전혀 보진 않았어요. 자기소개서를 얼마나 잘 썼냐, 이력서가 얼마나 성의가 있고 우리 회사에 얼마나 들어오고 싶고 또 이 직무를 얼마나 원하느냐를 먼저 봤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현업에서 과제들을 얼마나 자기만의 스토리로 풀어나가는지, 얼마나 창의성을 좀 담아냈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공채 이 기 때는 서류 제출할 때부터 사전 과제가 있었거든요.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나 싶은 게 합격하고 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씨디님들께서 다 꼼꼼히 보셨더라고요. 저희 카피라이터 사전 과제는 우동수 씨디님께서 출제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과제에 대한 피드백도 주시고 너는 이런 부분이 기억에 남더라 이렇게 하나하나 다 집어주실 정도로 아, 과제를 되게 꼼꼼히 그리고 좀 중요하게 생각하셨구나.
사전과제 준비를 했을 때 주어진 예산 내에서 믹스를 짜는 과제였어요. 그 짜는 과정에서 어떻게 그 숫자를 다루는지에 대해서 크게 보신 것 같고, 매체도 얼마나 그 타겟에 맞게 적용을 하는지를 많이 보신 것 같아서 사전과제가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우리 회사 광고사업 부문에서는 이번에 역량 관련해서 두 개의 평가 항목을 새로 정의했어요. 성취 지향, 그리고 다른 하나는 창의적 사고예요. 신입사원들이나 새로 만나는 분들께 이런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이 일의 결과를 상상하시면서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 일의 결과가, 성과가 어떻게 나올지 내 상사한테, 나한테, 우리 회사한테, 내 파트너한테, 광고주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면 어떻게 다른 어프로치를 해볼까? 어떻게 문제에 접근할 것인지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오거든요. 문제를 어떻게 정의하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바로 거기서 창의적 사고가 필요하거든요. 그런 두 가지 역량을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관리해 주시고, 아, 어떻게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해 주신다라고 그러면 우리는 곧 만날 수 있습니다.
티비씨에프라는 사이트 들어가면은 이전 집행된 광고들 다 볼 수 있거든요. 거기서 인쇄 광고들 보면서 헤드 카피를 제 나름대로 고쳐가지고 나라면 이렇게 써보겠다, 이런 식으로도 써볼 수 있겠다, 나름 공부도 할 겸 이렇게 작업물들을 쌓는데 그거 털로 만들었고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어, 너무 꿀팁인데요?
네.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들 열심히 하십시오.
아트포폴에서는
아무래도 컨셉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기억에 남을 만한, 그리고 한눈에 딱 보이는 컨셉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글이 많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비주얼로 승부를 봐야 되고 증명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준비를 했었어요. 그 전부터 포트폴리오는 준비를 해놨던 게 노션에 제가 어떤 사람이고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그리고 이런 활동들을 했고 광고 공모전에선 이런 것들을 냈었어요. 이런 나를 설명하는, 내가 광고에 얼마나 관심이 있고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설명하는 포트폴리오였고, 제가 이런 기획서를 써봤고 여기에서 어떤 인사이트를 제가 뽑아냈어요. 그리고 이 기획서에서 나는 어떤 역할을 했고 이걸 통해서 무엇을 배웠어요 했던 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자기가 했던 걸 잘 나열해 주시기만 해도 좋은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질 것 같다.
서류 한 장, 두 장으로 저희들이 평가한다는 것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조심스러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보는 것은 이분이 어떤 문제를 만났고 거기에서 뭘 배우셨는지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장하신 분들을 뽑지 않아요. 이 회사에서 같이 성장하실 분들이 필요해요. 그러려면 기존의 이벤트에서 무엇을 배우셨고 다른 이벤트를 어떻게 준비하실 건지를 서류와 인터뷰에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에요.
아, 진짜 이거 하길 잘했다. 너무 좋은 경험이다.
아, 진짜 여기는 인턴에 진심이구나.
저는 컬처팀의 김지흠이라고 합니다.
컬처팀의 안현정입니다. 구성원분들의 회사 생활 만족도 그리고 경험을 좀 더 폭넓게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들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 인턴십은 십이월부터 삼 개월 동안 진행이 됐고요. 채용 연계형으로 진행이 됐던 인턴십이고, 저희 광고 사업 부분에 스물한 분을 선발을 해서 진행을 했었고요. 일 차 과제로 개인이 하는 프로젝트가 있었고요. 그동안 이제 선배님들이 했던 어, 과제를 가지고 직무별로 디브리핑하는 과제를 받았습니다.
디카페인처럼 그 해체해보는 겁니다. 실제 프로젝트, 진행됐던 프로젝트를 거꾸로, 아, 우리 선배들은 요런 기획으로, 요런 예산으로, 요런 접근법으로, 요런 타겟팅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구나, 거꾸로 유추해보는 작업입니다.
음. 이 차가 그룹 프로젝트인데요. 모든 직무가 다 합쳐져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하는, 실제 실무진들이 광고를 운영하듯이 그룹 프로젝트를 하는 걸로 두 가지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개인이 하거나 팀이 어떤 프로젝트를 완성한 다음에 유닛장님, 센터장님, 그룹장님들이 모여서 그거를 피티를 받습니다. 우리 광고 산업에서 광고주들 앞에서 피티 하듯이 똑같이 그렇게 진행이 돼서 똑같이 피티 과정을 우리 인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그거를 통해서 우리 회사 이 친구는 와도 좋겠다라는 평가를 부서장들이 직접 하실 수 있도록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룹 과제 때 제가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참관을 했는데, 주제가 이제 한 맥주 회사의 엠지세대의 음용률을 높일 수 있는 어, 아이엠씨를 뭐 준비해라 이런 거였는데, 거기 계속 앉아있으면서 제가 음용률이 높아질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영업을 진짜 스스로 당해서 저는 그날 집에 가서 그
음.
음.
맥주를 사서 먹었거든요. 실력이 장난 아니구나, 네, 그런 생각이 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총 삼 개월 동안에 이제 일 개월 단위로 순환 배치가 됐는데요. 같은 직무 안에서 서로 다른 팀에 일 개월에 한 팀씩 네, 머무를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한 가지 업무나 뭐 한 팀에 속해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한다기보다는 좀 다양한 업무 그리고 또 다양한 선배님들의 다양한 피드백을 받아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돼서 팀을 순환 배치하는 걸로 구성을 했습니다.
사실 팀을 세 번이나 옮겼잖아요. 저희가 세 팀을 함께 돌아다녔는데 그 과정에서 저희를 진짜 원팀으로 생각해 주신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가 시니어 멘토랑 버디 멘토로 두 멘토님이 각각 나눠져 있는데, 시니어 멘토님들은 각 팀의 이제 팀장님들이 보통 맡아주시고요. 멘티분들이 업무적으로 뭔가 어려움이 있을 때 지식적인 부분이라던가 문제가 있을 때 도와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는 거고, 버디 멘토님 같은 경우에는 회사 생활이라던가 본인 업무적으로 세세하게 챙겨주실 수 있는 분들을 버디 멘토로 선정이 됐고요. 한 이 년 전쯤에 인턴십으로 선발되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가능한 많이 참여를 하셔가지고 인턴십 하면서 어려운 부분들을 먼저 알고 좀 챙겨주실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인턴 세 달 동안 어, 팀 세 군데를 다녔거든요. 한 달씩. 너무 좋은 멘토님들이랑 어, 좋은 씨디님들 만나가지고 그럴 때마다 뭔가 아 진짜 이거 하길 잘했다, 너무 좋은 경험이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팀마다 멘토로 저희 인턴들한테 좀 도움을 주셨는데 개인적으로 뭐 과제를 내주시면서 거기에 대한 피드백도 주시고, 근데 막 저희한테 피드백 자세히 주시려고 야근도 하시고 그러시더라고. 그거 보고 너무 감사했고.
저는 팀마다 멘토분이 계셔서 제 전담 마크를 해주시는 느낌이기도 했지만 모르는 걸 정확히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기도 했어요.
음,
부담 가질 수 있는데 사실 물어보고 대답해 주시는 게 부담 가지시지 않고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진짜 다 물어봐라. 뭐 모르는 거 있을 때 다 찾아와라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그런 점에서 의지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좀 흔하게 없을 수 있는데 저희 광고 유닛장님이랑 대선배님과의 대화 시간을 마련해가지고 그동안 좀 궁금했던 것들 직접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타운 홀 미팅 때 유닛장님이 원래 바쁘신 일정이셔가지고 잠시 이제 한두 개의 질문만 이제 답변을 해주시고 원래는 가실 줄 알았는데 일정이 촉박하시긴 했는데 끝까지 자기는 다 해주고 가겠다 질문을 거의 모든 분들이 하셨는데 하나하나 정말 섬세하게 답변을 다 해주셔가지고 그때 진짜 애정이 많으시구나를 느꼈던 기억이 있고,
그때 진짜 질문 하나하나에 답변을 너무 잘해주시고 그 자리가 끝나고는 인턴들한테 응원의 마카롱을 다 돌리시더라고요.
맞아.
거기 다 메시지도 다 적혀 있는 마카롱이었거든요.
감동이었어요, 감동.
아, 진짜 여기는 인턴의 진심이구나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맞아.
광고 유닛장님으로서의 답변이라기보다는 진짜 선배. 내가 너네 인생 선배고 광고 선배로서 진심 어린 조언?
음, 음, 되게 실질적인 조언들.
어, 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에이치알팀이나 현업에서 정밀한 과정을 거쳐서 좋은 분들이 오시도록 사전에 채용 과정, 선발 과정들이 잘 준비가 돼 있었고요. 준비되어 있는 게 적은데 훨씬 더 많은 것을 느끼셨고 훨씬 더 좋은 피드백이 있었다면 그분들의 역량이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그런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저 때도 취업이 너무 힘들었는데 갈수록 너무 힘들어지고 요즘은 또 대외적인 활동도 잘 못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보다 이력서에 한 줄 더 넣는 게 크게 뭐 중요하진 않아요. 이력서에 한 줄을 더 넣는 것보다 나의 진심을 담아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면접을 볼 때도 내가 얼마나 이 회사를 오고 싶고 얼마나 이 직무를 하고 싶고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그 진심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기회가 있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너무 낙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잘 고민해보시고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쓰라린 또는 아쉬운 시간도 있었지만 그걸 딛고 무엇을 배웠는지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들려주신다라고 그러면 한 줄, 두 줄의 경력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신경 안 쓸 거예요. 여러분들을 서류로 평가한다라고 속단하지 마십시오. 어, 우리 에스엠씨엔씨에는 talent acquisition 파트너들이 여러분들의 서류를 꼼꼼히 봅니다. 저희가 놓친 게 없는지 고민하면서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서류에 못 담는 것들이 있다라고 그러면 어떻게든지 여러분들이 인터뷰장까지 오셔서 또는 이 서류에 담기 힘든 것들이 있었다라고 그러면 별도로 첨부하셔서 여러분들이 의지를 보여주시면 돼요. 어떤 회사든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특히나 우리가 에스엠씨엔씨에서 만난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경험과 거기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우셨는지를 들려주세요. 고맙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